자, 두 번째 항목입니다. 자, 두 번째 항목은 앞으로 발생할 문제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이걸 미리 대비했던 경험을 써달라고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당시 상황을 좀 간략하게 기술하고 발생할 문제 상황을 예측했던 여러분들의 이유가 있었겠죠. 이런 문제가 생길 거라고 예측했던 이유, 어, 그 다음에 그런 해결 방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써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작성 주제는요, 여러분들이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미리 예측하고 그거에 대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경험을 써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이제 보여줘야 될 것은 어떤 것들을 보여주냐면, 여러분들 어떤 분석 역량, 또는 어떤 상황을 판단하는 역량, 또 여러분들의 열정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조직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들이 열정이 없으면 이런 것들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나 조직을 사랑하고 어, 여러분들이 맡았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스토리텔링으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우선 가장 먼저 상황 설명해 줘야 되겠죠. 자, 어떤 조직에서 어떤 과제, 어떤 일을 할 때였어, 어떤 역할을 했을 때였어 를 먼저 이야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위기죠. 어, 문제점을 이야기하는데, 자, 문제 상황이 발생할 거라고 내가 판단했던 걸 써주시는 거예요, 먼저. 자, 내가 이를테면 어디에서, 이를테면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어, 카페에서 해서 내가 이런 이런 역할을 맡고 카페를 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학, 그 카페 앞에서 뭔가 행사가 개최되는 거예요. 그러면 행사가 개최되니까 당연히 손님들이 몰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문제 상황을 미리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판단했던 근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당연히 행사가 개최되면 많은 사람이 밀려올 거라고 판단했어. 그래서 이런 문제, 만약에 손님들이 밀려오면 응대가 안 되면 매출을 못 올리는 거죠. 어, 매상을 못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손님들의 항의를 받겠죠. 그래서 그런 어, 문제 발생의 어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리고 또 그런 문제가 발생하면 이게 심각해. 그 부분을 이야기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미리 대비하셨죠. 그래서 이런 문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여러분들 어떻게 구체적으로 했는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사장님께 그걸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미리 좀 얼음도 미리 좀 만들어서 놓고, 음료도 미리미리 좀 만들어 놓고, 뭐 필요한 재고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하고, 이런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이야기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런 동료와의 협력과 협업, 이것을 좀 꼭 좀 이야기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동료와 협력하고 이런 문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동료와 협업하고 협력했던 이야기 꼭 좀 같이 포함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뭐 밤을 샜다, 뭐 밤늦게까지 했다, 그런 부분들을 좀 눈에 그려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말씀해 주시고, 자, 그랬더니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문제 상황이 발생한 거죠. 실제 손님들이 밀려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대비가 됐기 때문에 그런 대비책을 적용한 겁니다. 그랬더니 결과, 성과가 있었죠. 매출이 올라간 거죠. 플러스 사장님이 좋아해 하셨겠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한테 뭐 이를테면 어, 보너스를 줬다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함께 쭉 이 흐름의 순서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작성 소재는요, 실은 뭐 직장, 뭐 인턴, 아르바이트, 봉사활동 등 이런 조직활동 경험이 좋은데, 실은 만약에 봉사활동 경험을 쓴다면 여기 정도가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두 번째 항목 정도에. 에, 그래서 봉사활동을 좀 이쪽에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봉사활동을 가는데, 아, 우리가 어떤 어떤 봉사활동을 하는데 아이들이 아마 우리들 거 싫어할 거야, 우리 이런 강의 내용을 싫어할 거라고 내가 미리 예측하고, 그래서 재밌는 어, 동화 이런 것들을 준비했어, 이런 소재 괜찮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써주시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고요. 그래서 우선 이 항목 작성하실 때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과 이런 피해가 심각한 걸 꼭 좀 강조를 좀 해주세요. 이게 문제가 발생하면 여기에 제대로 대비를 못하면 어, 이를테면 카페에 손님들이 몰려와서 뭐 욕을 하고 뭐 고객 불만이 커질 거야, 이런 심각성, 이런 문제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야 되겠죠. 아까 봉사활동 아이들, 뭐 이를테면 교육 봉사활동 갔는데 혹시 그게 잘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아이들이 실망하겠죠. 어, 아이들이 속상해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심각성을 꼭 좀 어, 넣어주시라는 겁니다. 강조해서. 아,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항목에 쓰시기 좋은 것은 좀 고객 응대 서비스 이런 걸 좀 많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에 항목이 어떤 고객 관련된 이야기를 쓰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항목에서는 고객과 관련돼서 내가 이를테면 어디에서 뭔가 고객 응대했던 이야기 이런 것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 응대 서비스했던 경험 또는 봉사활동했던 경험, 또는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어떤 행사나 이벤트 이런 거 많이 준비하시고 많이 기획하시고 많이 운영하셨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런 소재를 좀, 좀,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상황 대비를 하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방법을 좀 명확히 좀 제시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을 이야기했는지, 어떤 방법을 가지고 어, 이런 어, 문제 해결 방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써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체적인 여러분들의 어떤 업무 성과 있죠? 적용했던 성과도 꼭 좀, 어, 그러니까 여기에 대비가 잘 돼서 그때 실제 고객 응대를 잘했어, 그랬더니 매출이 얼마까지 올라갔어, 그런 부분들 좀 확 전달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